You're a rebel, getting into trouble. You are kinda like a fire, like a fire, like a fire. Unpredictable, so original. You are never backing down, backing down, backing down. That's what I like about you. So dangerous.
뭐 연막 같은 거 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효과가 좀 있어요?
아니요, 효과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네.
아, 그냥 좀 약간 쇼인가 그런 거는?
그, 그거는 그냥 방향제죠.
예.
네.
방향제.
그러니까 이제 뭐 연막으로 해서 뭐 이렇게 차량에 살균을 한다.
예.
이제 연막 장치를 해서 뭐 이렇게 뭐 발판이나 요즘 셀프 세차장에도 그런 게 이제 비치되어 있거든요.
예. 예. 있, 있죠, 있죠.
근데 그거는 뭐 향균이라든가 뭐 세정 뭐 이런 게 뭐 영 효과, 효과가 없는 건 아닌데 이제 그게 주요 목적은 뭐 네, 탈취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방향 효과.
예. 네. 예. 탈, 그냥 방향제에, 음, 아,
그래서 냄새에 이제 그거를 덮어주는 거죠. 근데 오염 물질에, 오염 물질이 내는 냄새와 방향제 냄새가 섞여서 처음에는 방향제 냄새가 더 강하니까 어, 향이 이제 뭐 냄새가 제거가 됐네 싶은데 그게 나중에 됐을 때는 믹스가 돼서 더 악취가 나요.
덮어주는 거지. 예. 악취가 나는 건데, 이 에바 클리닝 작업은 그 근원을 찾아서 제거한다는 그런 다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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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종의 눈속임이죠. 근원은 이제 청소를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뭐 훈증 캔이라든가 훈증 뭐 연막 장치라는 걸 쓰는 건데 그냥 간단하게 더러운 데를 씻으면 냄새는 적어져요.
예. 아, 예. 음, 음, 없어지는 거, 예.
그리고 냄새가 없어져요.
그렇지.
네.
예, 이거랑 비교, 비교하면 되겠네. 우리가 이제 샤워를 안 하고 몸에 향수 뿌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사- 똑같은 상황이네.
똑같죠. 네.
암내 난다고 옆에다 그냥 아무리 뭐, 어, 씻어.
이런 거 뿌리지 말고 씻으세요.
<laughs> 그 딱 좋은 비유다, 진짜.
네.
어?
네.
암내 나는데 안 씻고 거기다 향수 쳐 발라봐야 아무 소용 없거든.
네네.
그지?
직접적으로 스팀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게 닿아서 살균이 돼요.
예. 어,
근데 뜨거운 열을 가하는 게 아니라 습기도 같이 들어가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충분히 이렇게 이제 살균을 하고 말려주는 과정을 거쳐야 이제 살균이 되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오히려 이제 습기를 이제 가중, 예, 불어넣어, 그러니까 욕실에 이제 뜨거운 느낌?
아, 예. 불어 넣어주는 상황이 되는 거구나.
그러면 곰팡이가 더 많이 생겨요.
아. 아, 그러니까 그런 습기를 여기 이렇게 뜨거운 바람 넣는 거 이런 작업들을 말하는 거죠.
네. 네네, 네.
예.
하고, 네네.
깨끗한 상태로 그렇게 관리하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우리가 차를 타면서?
네네. 일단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이제 십육 도에 이제 보통 에어컨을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죠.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외기 유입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근데 뭐 최대 냉방이랑 이제 이렇게 히터 효율을 따질 때는 내부 순환으로 해서 쓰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내부 순환을 쓰고.
그러니까 요렇게 쓰다가 외기 유입 에어컨을 꺼주세요.
예. 예.
그러면 송풍으로 자연스럽게 말려주면서 에바에 있는 물기를 말리고 하부로 빨리 배출을 시켜요.
예. 예. 틀고 가다가 내리기 전에 이렇게 외부 순환을 해줘라.
네, 네, 네,
그게 인터넷에도 되게 많이 말이 적혀 있고 팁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게 맞는 말이긴 하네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내가 도착지에 도착하기 오 분 전에 이렇게 하면은 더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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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지.
땀이 나고.
예.
그래서 이거를 못 하시겠다 하시면 에어컨 끄기 전에 외부 순환만이라도 꼭 해주세요.
예. 예. 아, 외부 순환을 꼭 바꿔주기라도 해라. 내부로 꼭 잠가놓지 말고.
네. 그러면 습기가 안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있는 상태를 이렇게 열어줘요.
아. 예. 그럼 그 습기가 빠지니까.
그러면 말, 네, 말리지는 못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이제 습기가 어느 정도 빠지게끔 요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 닫아 놓은 상태로 보통 시동을 끄고 볼일을 보고 집에 가세요.
예. 아. 예. 끄고, 어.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수분과 오염 물질이 믹스가 되면서 곰팡이가 생겨요.
예. 곰팡이 생기네. 근데 진짜 조금 차 관리한답시고 차 내리기 전에 오 분 전에 옆에 누구 타 있는데 그거 뜨거운 바람 나오게 하면 쌍욕 먹잖아, 솔직히.
네. 네네.
<laughs> 그거 못해.
그리고 한, 한 가지 더 이제 뭐 팁을 드리자면, 이제 보통 이렇게 쓰시고 말릴 때 외기 유입 에어컨을 끄고 히터를 켜시는 분들이 있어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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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히터 키는 거, 어, 퍼포먼스를 부리기 위해서, 어, 어, 맞아, 맞아.
그 극한의 뭔가 뭐죠? 약간 퍼포먼스 뭐 변태 같은 분들 막 히터로 해서 외기 온도가 삼십육 도인데 히터로 말려요.
어, 맞아, 맞아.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야. 어, 예, 예,
이게 공조 장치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기에서 뭐 필터, 선풍기를 거쳐서 바람이 들어오죠.
예, 네.
그러면 evaporator 그리고 히터 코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지. 예.
근데 요쪽을 에바를 거치면 찬바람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걸 거치면, 그렇지.
히터를 거치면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근데 지금 말린다고 해서 히, 히터를 틀면은 바람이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요.
히터를 틀어보면,
에바를 말려야 되는데 바람이 히터를 거쳐서 저한테 와요.
아, 에, 완전히 뻘짓하는 거네, 진짜.
그럼 여기는 안 말라지겠죠?
어, 예, 에바는 안 말려지는 거지.
내가 이게 여기만 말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 송풍구 관, 여기에서 요까지 되는 관은 말려져요.
음, 예. 아, 관은 말려지는데, 예,
여기에서 요 안쪽까지, 여기에서 요 안쪽까지 요만큼 되는 관은 말려지지만 정작 에바는 말려지지가 않아요.
예, 네.
그래서 온도를 낮, 낮춘 상태에서 송풍으로 말려주시면.
아, 서 송풍을 말려야 돼. 아, 예,
그래서 괜히 더운데 송풍으로 말리기만 해도 엄청 차 안이 더워질 텐데 굳이 삼십 몇 도, 이십팔 도, 삼십일 도 히터로 말리지 마세요.
예. 히터, 씨. 예. 할 필요. 아, 가끔 보면 유튜브에 티비랍시고 막 뜨거운 바람 쏴라는 애들이 있거든.
네네.
완전 잘못된 거네.
네네. 어차피 송풍으로 해서 한여름에 달리면 그거 자체로도 충분히.
아, 예. 충분히 말려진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네미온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re a rebel, getting into trouble. You are kinda like a fire, like a fire, like a fire.
Unpredictable. So original.